원어민 영어 발음을 가르쳐 주실
미국에서 태어난 데이빗입니다.
네.
한국말을 너무 잘하세요.
아니, 한국에서 사신 적도 있나요?
저 한국 한 번도 못 가봤어요. 이거 너무 가고 싶어요. 맨날 티비에서만 보고 막.
아, 진짜?
예, 예, 예.
이 상태로 지금 한국 가면은 미국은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영어를 잘하는 척하는 힙합 래퍼처럼 생겼어요.
어, 진짜.
원래 고향이 엘에이세요?
아, 네네.
한국 땅을 한 번도 밟아보지 못한
한 번도 안 닮아. 아.
네.
너무 원어민이어서 저희가 오늘 모셨습니다.
그렇죠.
자, 여러분 거북이 아시죠? Turtle.
Turtle.
아니야.
아니 그렇게
아!
죄송해요, 죄송해요.
그렇게 웃기 있어? 이게 발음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.
한국말로는 turtle이라고 하지만 영어로 할 때는 약간 turtle 이렇게 하잖아요.
그쵸, 그쵸.
제 발음 좀 괜찮나요?
뭐 그 정도는 괜찮은데 이거만 알면 될 것 같아요.
네.
빡 가야 돼요, 그냥. 그냥.
한 방에 turtle.
네. That's it. There you go.
남자분들이 자꾸 수염을 기를 때가 있어요. 되게 지저분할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 털을 확 뽑아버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.
어,
그냥 저 털을 그냥 확 뽑아버린다라는 느낌으로 그냥 털이라고 여러분을 해주셔도
어, 아니 그거 꿀팁이다.
오.
저놈의 털을 내가 뽑아버리겠다.
<laughs> 어, 근데 너무 좋은 방법인데?
지금 원어민도
털을
Ninja Turtle.
인정한 혜미 씨의
Ninja Turtle.
아
꿀팁입니다. 야, 근데 어떻게 그 털을이라고 <laughs> 설명을 하냐. 건전지, 빠, 배터리.
배터리 배터리
이거 읽을 때 그대로 읽잖아요. Battery. 다 안 읽어도 돼요, 솔직히. 그냥 battery.
베르리.
배 <laughs>
어.
내가 너 베르고 있다라고 할 때 베르 베르리
오. 어, 그것도 재밌는데. Battery.
원어민 어떻게 발음하나요?
그냥 battery.
베르리.
T가 없어요, 아예.
배터리는 베르리로.
Battery. <laughs> 말 그대로 내가 이렇게 한다 할 때 literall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
그죠? 스펠링으로는 literally로 보이죠.
원어민 발음 한번 들어볼게요.
Literally.
한 번 더.
Literally.
제가 눈높이 영어 할 때 듣던 그 소리예요.
조금 하이톤으로 해줘요.
Literally? <laughs>
L로 시작할 땐 좀 저희가 앓는 소리를 내라고 하거든요. 아플 때 좀 이거 좀 내라고 했거든요.
그쵸, 예, 예.
리, 러, 럴, 리.
콜라 일 리터, 이 리터 할 때 리터에다가
그쵸?
어, 맞아요.
엘이가 붙어 있단 말이에요. 한 단어로 읽으니까 literally가 되는 거지.
네.
맞아요.
고개를 좀 흔드세요.
그래야 돼요.
앞으로. Literally. <laughs> 할 수 있어요. 고, 고개를 literally.
Literally.
이렇게 하면. <laughs>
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데이비 선생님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thank you so much.
Thank you, Debbie O.